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계신 곳에서 또 이 방송을 들으시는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 성경에 나오는 산에 대한 이야기를 모리아산에 대한 말씀으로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참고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모리아산, 여러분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이 모리아산이라고 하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산이 바로 이 모리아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리아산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 모리아산에서 있었던 일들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좋은 교훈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오늘은 모리아산 이야기를 오늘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모리아산을 생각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잡아 바치려고 했던 그 모습이 드러났던 산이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모리아산에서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이 말씀을 처음 묵상을 해봅니다. 자, 첫 번째 믿음이 뭘까요? 오늘 22장 1절로부터 2절의 말씀 보니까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모리아산에서 얻는 교훈 하나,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 모습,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서 믿음이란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부르시는데 아브라함은 그 음성을 듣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 창세기에도 지금 나오는 말씀입니다만은 15절에 나오는 이 15장에 나오는 말씀 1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을 여쭙고 말씀하시고 또 여쭤보면서 이것이 정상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이 깊어지면 이렇게 하나님과 교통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기다릴 줄 아는 기도의 습관을 가지면 이 교통을 경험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요즘 소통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은 서로 상대를 서로 이해하고 대화한다는 그런 말이죠. 나 혼자 떠들고 남은 듣든지 말든지 얘기하는 것은 소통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 사이의 대화도 서로 말하고 서로 들어주고 하면서 대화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고 남의 말할 기회를 주지 아니하면 다시는 대화하기를 꺼려하게 됩니다. 한국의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대정부 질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무슨 이 소위원회에서 서로 얘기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증인 불러놓고 또 담당자 불러놓고 자기 할 말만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자기 할 말이 잘못돼가지고 아주 크게 망신당하는 국회의원들 많습니다. 오죽했으면 국무총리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듣고 웃었습니다. 의원님 제발 공부 좀 하세요. 공부 좀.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얘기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모리아 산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거지요. 성경에 나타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과 교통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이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성경 외에 다른 성경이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중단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또 아닙니다. 이사야 58장 9절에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시기를 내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겁니다. 내 맘대로 진행하고 내 맘대로 하다가 내 맘대로 삐지고 지 혼자 성질내고 지 혼자 옆길로 가고 지 혼자 틀어지고 이런 거 믿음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가 듣고 또 내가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이 관계가 믿음이라는 첫 번째 정의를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처럼 깊은 믿음의 교제를 하나님과 나눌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라 하는 것을 묵상합니다. 오늘 모리아 산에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시는 대화 속에 나오는 그 모습 속에서도 또 창세기의 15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또 말씀하시는 그 모습 속에서도 계속해서 주고 받고 기다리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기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게 하시니 주님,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아브라함처럼 깊은 교제를 나누어 갈 수 있는 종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